안녕하세요. 일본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정치인이 국민을 화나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일본의 쌀 부족과 쌀값 폭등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기록적인 폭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벼가 제대로 익지를 못했어요. 어, 그러면서 쌀 수확량이 줄고 어, 그러면서 쌀 부족 현상이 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본 정부는 태국이란 미국산 쌀을 긴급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본인들은 국산 쌀에 대한 자부심이 매우 어, 강한 편인데 어, 이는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쌀 부족으로 생긴 현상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보통 그 정식집에 가면 어, 밥을 무료로 어, 무제한 제공해주는 어, 집들이 어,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쌀 부족으로 인해서 어, 무제한 어, 밥 제공이 어, 종료되는 어, 그런 현상이 어, 생겨나고 있고, 또 쌀값이 작년 대비 일 점 팔 배, 거의 두 배 가까이 어, 폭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농림수산성의 에토 타쿠라고 하는 정치인이 있는데 어, 장관이죠. 이 사람이 어, 이런 발언을 합니다. 저는 쌀을 사본 적이 없습니다. 지지자들이 많이 주셔서 우리 집 식품 창고엔 쌀을 팔 만큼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돌 같은 게 섞여 있기도 했습니다. 라는 말까지 덧붙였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렇게 국민들의 고통이, 어, 극심히, 어, 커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장관의 실언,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